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면 심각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절대로 연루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 외국인의 마약 범죄는 형사처벌과 강제추방이 동시에 따르는 무관용 원칙이 적용되는 중범죄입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도 한국에서 영원히 추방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2. 흔하게 연루되는 유형과 주의점. 자신도 모르게 범죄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클럽 등에서 타인이 주는 출처 불명의 음료나 젤리 섭취, 내용물을 모른 채 물건을 배달해주는 고액 아르바이트, 마약 운반, 자국에서는 합법인 다이어트약, 진통제, 거통편 등을 한국에 들여오거나 타인에게 주는 행위는 모두 중하게 처벌됩니다. 몰랐다는 주장은 법정에서 거의 인정되지 않습니다. 위반 행위별 처벌 수위. 처벌은 마약 종류와 범죄 행위에 따라 결정됩니다. 단순 투약 소지도 처벌받지만 타인에게 판매 알선하는 순간부터 마약상으로 간주되어 최소 5년 이상의 징역형이 가능합니다. 특히 마약을 밀수입 제조하거나 영리 목적으로 상습 유통하면 최대 사형까지 선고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범죄가 됩니다. 3. 외국인에게 가장 무서운 결과. 강제추방 형사재판이 끝나도 더 무서운 절차가 남습니다. 출입국관리법상 모든 마약 범죄는 처벌수위, 벌금, 집행유예 등과 상관없이 별표 별표 중대범죄 별표 별표로 분류됩니다. 이 때문에 형사재판에서 관대한 처분을 받더라도 출입국 당국은 당신을 중대범죄자로 보고 출국명령이나 강제퇴거를 내립니다. 이는 영구 입국 금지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사실상 다시는 한국에 돌아올 수 없게 됨을 의미합니다. 영주권자 F-5 도 예외는 아닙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게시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